할 게임은 무한의 계단입니다. 일단 복서로 할게요. 저의 최애 캐릭터가 복서기 때문에 피브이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최애 사십오 번 승리. 어? 와, 이백, 이, 아. 오! 아이고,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예. 와, 역시 난 초보인 걸까? <laughs> 저도 아이고님처럼 잘 이겨보고 싶어요. 아이고님 댓글 달아주시고, 아이고님 댓글 꼭 달아주시고, 저는 최대 천팔백 계단까지 갔습니다. 와, 천팔, 이천 계단 가고 싶어요. 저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근데 잘 안 되네. 아, 아, 뭐야. 됐고, 전설의 복서로 갈게요. 어. 오, 됐고. 나머지 저 신이 있거든요. 어, 어떻게 무한메달을 안 얻었는데 신이 있을까요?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정체는 바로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채널 고정하시고 있어주세요. 지겨운 분들은 앞으로 어, 넘겨주세요. 예. 모든 캐릭, 지금 모든 캐릭터가 거의 은메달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금메달로 바꾸는 중. 음. 일단 삼백 계단 가고요. 그리고 제 바로 이게 신입니다. 그냥 어 제우스, 그 신이 아니, 그 무한메달 신이 아니라 제우스예요. 아, 네. 신이시여, 할렐루야.
와, 이거 힘드네요. 아, 갑자기 많이 하는데 손이, 손이 너무 힘들었나 봐요. 손에 이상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일단 신에게는 신이고요. 아, 맞아. 아, 레벨. 제우스 신이시여. 헐. 아, 아, 힘들어.